어둡고 좁은 곳을 비추는 약한 조명 때문에 불편하고 비상용 랜턴 관리하기 힘드셨죠. 이젠 이 다용도 LED 비상등을 쓰고 어둠과의 전쟁이 완전히 바뀌었어요. 일반 랜턴은 부피 때문에 늘 고민이었는데 이걸 쓰고 활용도가 확 넓어졌어요. 이 부분은 진짜 편리했어요. 자석 부착 기능으로 쉽고 빠르게 설치할 수 있고 어디든 부드럽게 비추는 넓은 범위의 밝기가 조용하게 작업을 도와주는 점이었죠. 충전식 다용도 LED 비상등. 핵심 기능 세 가지. 첫째, 강력한 밝기 and 넓은 범위. 고광도 엘이디를 사용하여 넓은 공간을 환하게 비추며 여러 단계로 밝기를 조절할 수 있습니다. 둘째, 자석고리 부착. 강력한 자석이 내장되어 차량, 철제 선반 등에 빠르게 부착 가능하고 고리로 쉽게 걸 수 있습니다. 셋째, 충전식 대용량 배터리. USB 충전으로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으며 오랜 시간 빛을 안정적으로 유지합니다. 무드등처럼 다양한 색상 모드나 깜빡이는 기능은 없어요. 하지만 가장 중요한 비상시에 밝고 안정적인 조명 역할은 확실하게 해줍니다. 캠핑, 야외 작업, 정전 대비 등 다용도 조명이 필요한 모든 분께 추천드려요. 감성까지 다 잡고 싶다면 정답은 이거예요. 한정 수량 할인 놓치지 마세요. 지금 할인 중이라 고정 댓글 링크 꼭 확인해 보세요. 구독과 좋아요는 사랑입니다.